찬송가 498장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498장 찬양했습니다. 저 죽어가는 자 다 구원하고 죽음과 죄에서 건져내며 인을 위하여 늘 애통하며 예수의 공로로 구원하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은혜 힘입어 다 살겠네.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참회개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네 힘입어 다 살겠네. 저 죽어가는 자 구원해내야 우리의 본분을 다하리니 예수의 구원을 전파할 때에 그 크신 능력을 다 주시네. 저 죽어가는 자 예수를 믿어 그네 힘입어 다 살겠네. 아멘. 구약성경 사무엘상 18장 7절입니다. 사무엘상 18장 7절 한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clears throat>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아멘. 다윗은 다른 사람이 못 본 것을 미리 보았고 <clears throat> 또 미리 가진 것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겪었던 모든 어려움은 전도자의 여정을 가는 콘텐츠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어려움도 전도자의 여정을 가는 콘텐츠가 되도록 우리는 다윗의 여정의 콘텐츠를 알고 붙잡아야 합니다. 과연 다윗은 이 여정의 콘텐츠를 어떻게 누렸을까요? 어떻게 모든 어려움이 전도자의 여정이 된 비밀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영적인 힘과 영적 정복입니다. 다윗은 미리 정복하는 영적인 힘이 있었습니다. 이미 목동으로 일하면서 영적으로 큰 힘을 얻고 누리는 목동 생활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영적인 눈이 열려 있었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힘을 얻으면 영적인 눈이 열리는데 블레셋이 골리앗을 앞장 세워서 쳐들어왔을 때 다른 사람들처럼 당황하지 않았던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미 가지고 누렸던 영적인 힘으로 나라도 살렸습니다. 사울 왕이 자신을 질투하며 목숨을 위협했을 때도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전부 넘어섰습니다. 이처럼 골리앗과의 싸움에도 당황하지 않고 이길 수 있었고 사울 왕이 괴롭혀도 넘어설 수 있었던 것은 다윗에게 이미 영적인 힘을 얻는 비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만약 영적인 힘이 없다면 우리의 삶의 작은 문제 또 작은 갈등도 걸림돌이 되지만 우리들에게 영적인 힘이 있다면 어떠한 문제와 갈등이 와도 넘어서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문제와 갈등이 와도 넘어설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얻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영적 서밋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영적인 서밋으로 세우셨습니다. 이런 다윗이 가는 모든 길은 영적인 여정의 콘텐츠가 되었습니다. 영적 서밋이 되면 우리들의 발걸음은 영적인 여정의 콘텐츠가 됩니다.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신 기능 서밋과 문화 서밋의 응답으로 세계를 살리게 되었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 서밋이 되면 기능 서밋과 문화 서밋의 응답이 따라오는 영적 여정의 콘텐츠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힘을 얻는 영적 서밋 모두 돼서 여러분에게 기능의 서밋과 문화 서밋에 응답받는 영적인 여정의 콘텐츠에 응답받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Remnant는 어린 시절에 정확한 복음과 기도를 누림으로 영적인 힘을 얻으며 영적인 근본, 곧 복음을 누리는 영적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후에 Remnant가 가는 모든 인생의 여정은 전부 빈 곳과 죽은 곳을 살리는 전도자의 여정이 될 것입니다. 영적인 힘을 가지고 영적 서밋이 돼서 전 세계 237개 나라의 빈 곳과 죽은 곳을 살리는 전도자의 여정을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삶의 어떠한 문제나 갈등도 걸림돌이 되지 않고 넘어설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주옵시며 영적 서밋 속에서 기능의 응답도 받으며 문화 서밋의 응답받는 영적인 여정의 콘텐츠를 갖추는, 그래서 이걸 통해서 현장에 또 전 세계에 빈 곳과 버려진 곳과 죽은 곳을 살리는 주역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